안녕하세요, 정우입니다. 미국장에서 드디어 테슬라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출시되었습니다. 그리고 테슬라 두 배 인버스랑 엔비디아 두 배, 두 배 인버스도 같이 출시가 되었고요. 물론 기존에도 영국장에도 이제 두 배 레버리지 상품이 있었지만 영국장과 미국장 시차도 있고 영국장에는 세 배 레버리지인 삼슬라가 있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지는 않았죠. 이 미국장에는 이제 기존에 테슬라 일 점 오 배 레버리지인 티에스엘엘이 있었는데 이번에 REXShares에서 두 배 레버리지 상품이 나오면서 많이 갈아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한번 REXShares 홈페이지에서 테슬라 두 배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테슬라 두 배 ticker는 TSLT, 두 배 인버스 ticker는 티에스엘지입니다. 출시일은 시월 십구일이고요. 어, 다들 아시는 것처럼 티에스엘티는 테슬라 수익률의 두 배, 티에스엘지는 마이너스 두 배를 추정하는 상품입니다. 둘 다 운용비용은 일 점 영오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만 이 두 상품 다 스왑 계약을 통해서 두 배 레버리지 수익을 낸 상품인데 이 스왑 이자는 운용비용에서 빠져 있거든요. 그래서 실제 비용은 연 육 퍼센트 정도 추정되는데 나중에 공시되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작가가 티에스엘티는 이십오 달러, 티에스엘지는 삼십 달러인데 하필 테슬라 실적, 실적 발표할 때 출시하는 바람에 이 일 만에 티에스엘티는 십팔 점 팔구 달러, 티에스엘지는 삼십팔 점 일육 달러가 되었네요. 그리고 이제 무슨 무슨 리스크가 있다고 상세하게 알려주고 있는데요. 이 레버리지 상품은 위험하기 때문에 꼭 심사숙고하신 뒤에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엔비디아 두 배, 두 배 인버스 상품도 테슬라랑 뭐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고요. 현재 두 배 레버리지인 엔비디엑스는 이십사 점 공사 달러, 엔비디큐는 삼십일 점 일오 달러입니다. 저도 삼슬라 양전하면 테슬라 두 배로 갈아타볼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아무래도 미국장이기 때문에 이 영국장인 삼슬라에 비해서 가격 계산이 간편하고 뭐 팔고 바로 본주나 다른 미국장 주식을 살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어, 단점으로는 세 배가 아니라는 점이 있겠네요. <laughs> 아무튼 다양한 상품이 출시돼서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좀 투자할 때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겠네요. 그리고 홈페이지에 투자 설명서가 있어서 대충 읽어봤는데 이 괜찮은 내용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다음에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